그래도 처음 이제 백사십오 미터를 쐈다고, 어, 제가 올린 영상에 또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이, 선배들이, 선배님들이 이제 이렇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격려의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또 조회수도 많아지고, 어, 너무 감사드려요. <laughs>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부족한 사람, 이 미국 시골 땅에서 한 구덩이에서, 어, 이렇게 혼자서 외롭게 쏘고 있는데 이렇게 격려의 말씀과 또 이렇게 그런 걸 또 해주시니, 아, 정-, 정말로 몸둘 바를 모르고, 어, 너무나 감사해요. 우리 부부 궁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clears throat> 백사십오 미터, 어, 에서 이렇게 활쏘기를 하고 한, 한 육 일 정도 지났어요. <laughs> 진짜. 제가, 아, 하면서, 어, 오늘 한, 이게 한 좀 쏴봤는데 육 일을 이제 쳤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오늘, 오늘도 쏘는데 여기도 치는 거예요. 분명히 저는 이 뼈도 잘 꺾어서 평평하게 하고 잘 했다고 했는데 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하다가 문득 옛날에 한번 댓글에 어느 분이 어 제가 이 활을 잡는데 활을 잡는데 어 좀 이 손이 안쪽으로 좀 많이 들어간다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안쪽으로. 저는 분명히 요 도톰한, 요 도톰한 이 살 부분을 요 활대 바깥쪽에다 이렇게 대서 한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활을 자꾸만 여기 부딪 맞아가지고 봤더니 이게 안쪽으로, 그러니까 안쪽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으로 좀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라인, 요 살 부분만 여기 닿아야 되는데 요 라인까지 이, 이 활대에 이게 들어가는 거예요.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는 거지. 깊이 들어가니까 당연히 이게 활이 닿죠. 이렇게 닿아요. 이게 만약에 어, 제대로만 딱 잡아도 이게 갭이 생겨서 이게 닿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조금만 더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닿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치는 게 당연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 그 댓글에 그렇게 지적해 주신 분이 그게 생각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 내가 나도 모르게 안쪽으로 잠깐만 들어갔구나. 이거를 내가 알면서도, 알면서도 은연중에 이게 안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평소 때는 이게 이제 제대로 잡는데 이게 사십오 파운드를 갑자기 잡으니까 또 제가 흥분해가지고 이게 안쪽으로 너무 깊숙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깊숙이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맞고 또 활을 만작을 당겼을 때도 이 자세가 약간 흔들리는 거예요. 근데 이걸 약간 어 제자리로 딱 오고 당겼더니 안정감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손목이 딱 꺾이니까 이렇게, 예, 딱 꺾이니까 제대로 딱 이제 되니까 이게 안쪽으로 좀 깊이 들어간 거랑 또 바깥쪽으로 된 거랑 제대로 잡은 거랑 이 자세가 확실히 틀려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내가 쐈더니 와, 너무 좋은 거예요. <laughs> 역시 어, 기본적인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또 오늘 이 시간에 또 오늘 또 이렇게 아침에 또 배웁니다. 요거 한번 지금 여기 한 이십오, 어, 이십오 야드 정도, 이십오 야드 정도 되는데, 어, 여기는 이십삼 미터 정도 돼요. 한번 여기서 한번, 한번 좀 <laughs> 연습 좀 해볼게요. 아, 내가 참나. 역시 기본에 충실하라. 딱 맞는 말씀. 딱 되나? 오케이. 자, 됐어. 여기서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예. 높은 고궁, 탑궁. 아, 좋아. 아, 이래야지, 이래야지. 예. 자세도, 어우씨. <laughs> 너무 올라갔다. 이거 할 때마다 영 점 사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빨간 줄, 요 줄에 맞추면 얼추 들어가요. 자, 지금 너무 높이 올라갔지만 다시 한번. 예. 이게 너무 안쪽으로 안 들어가고 적당히 이제 들어가서 하니까 이게 딱 락이 되네. 앞을 쳐다보고 당기면서 몸을 틀고, 아, 이거야, 이거, 이거. 예. 조금 안쪽으로 들어갔다. 좀 전까지는 이제 저기 이십 야드에서 쐈는데 이십오, 이십오 야드 한번 try 해보겠습니다. 자, 높은 고궁. 아, 야, 이거. 아, 자. 좋아, 좋아. 백사십오 미터 쏠 때는 쏘고 나서 그 화살이 날아가는 걸 이렇게 봐야 되니까 꼭 이 자세를 굳어져 있더라고요. 제가 영상을 이제 보니까. <laughs> 참, 그것도 재밌어. 그러면서 이렇게 해서 따라가는, 시선이 따라가는 내 활이 과연 과녁으로 얼마큼 날아가는지 이제 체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갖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사. 아, 좋다. 저는 과녁에 저 컵을 하나 이제 끼워놓고 컵을 향해서 두 줄을 쏴는 겁니다. 야, 빠졌다. 야, 백사십오 미터를 한번 쏘고 나서 나니까, 아, 그래도 좀, 어, 이 시야가 좀 많이 좀 넓어진 것 같아요. 경험도 엄청 많이 했고. 예, 지금 요 자세로, 지금 오늘 또 새롭게 한 요 자세로 하면은, 어, 나중에 이제 이번 주 한번 저 백사십오 미터 저 활쏘로 한번 가야 되는데, 한번 가면은 조금 이렇게 안정감 있게 백사십오 미터를 이제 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좋다. 어우, 야, 이자, 어우, 완전 만작도 되는데. 아사. 아, 오케이. 아사. 어, 나에게는 네 발의 화살이 더 있. 아, 아, 시원하다. 아사. 어, 이거 재밌네. 화살이 두 발, 두 발, 두 발씩 이렇게 <laughs> 들어가네. 그 우리, 어, 활은 부부끼리 쏴야 된, 되는 것 같은 느낌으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신기하다. 아, 좋다. 참. 아사. 아, 다 쐈다. 아이고, 참. <laughs> 아, 아, 날씨 너무 좋다. 와, 제 텃밭.
우리 내 시계 알람도 지금 이제 일 가야 되는 시간을 이제 알려주고 있어요. 저는 일을 어, 죄송하지만 텃밭 보여드릴게요. 야, 제가 그냥 올해 처음으로 이제 이렇게 배추, 무, 총각김치, 알타리 무라고 그러죠. 깻잎, 또 포도까지 이렇게 하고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거 봐요. 좀 특이하죠, 또. 이렇게 어떻게 세 발, 여기도 세 발, 여기 두 발, 아, 얘는 싱글이다. 이렇게 가족끼리 모였어. 부부끼리. 여기는 형제 자매끼리. 이거는 처제, 뭐. 오, 너무 좋아. 간혹 이제 아웃사이드 이제 홀로 이제 지내시는 분도 있지만, 이렇게, 야, 같이 이렇게 하니까, 와, 너무 좋다. <laughs> 하여튼, 어, 너무 감사해요. 하여튼, 아이고, 야, 오늘 이 징조가 아주 좋네. <laughs> 자, 오, 오늘 하루도 날씨가 이제 가을입니다. 이렇게, 어, 낮 기온과 밤 기온이 일교차가 너무 커요. 또 밤에 또 이렇게 거, 감기 걸리지 마시고, 또 연세 있으신 분들, 연세를 어디까지 연세해야 될지 모르지만 <laughs> 제가 이제 오십 중반 좀 넘었는데 추워요. <laughs> 밤에 긴 바지 긴 팔 입고 자요. <laughs> 그리고 와이프 꼭 끌어안고 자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그러니까 하여튼 오십 드신 이상급, 육십, 칠십, 예, 우리 활 쏘시는 분이나 활 쏘지 않는 분들, 모든 분들 이 환절기 때 감기 조심하시고, 괜히 아침에 코 훌쭉훌쭉 거리지 마시고, 어, 따뜻하게 옷 입으시고, 어, 이 가을을 또 겨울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굿샷. 참고로, 어, 저도 제 와이프하고, 어, 활을 같이 쏘고 싶은데 제 와이프가 힘이 없어요. <laughs> 힘이 없어. 저번에 한번 쏴보라고 이제 십팔 파운드 해보라고 했더니 여기서 간신히 땡기다가 해서 활을 딱 놓으니까 탁! <laughs> 이 손이 자기 턱을 쳐가지고 아파가지고 그 뒤로는 활을 안 잡아요.